안산과 시흥 지역의 7개 기관들이 협력해 산업단지 주변 환경을 개선하는 협약을 맺었습니다. 행정의 벽을 허물고 환경 개선을 위해 힘을 모은 것은 이번이 처음인데요. 최창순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희뿌연 매연을 내뿜는 공장의 굴뚝과 악취의 온상인 정화조. 산업단지는 잠재적인 사고의 주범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인식을 전환하고 산업단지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 안산과 시흥 지역 7개 기관들이 손을 잡았습니다. 환경오염이 어느 한 지역만의 문제가 아니라 모두의 문제라는 인식을 바탕으로 각 기관이 유기적인 협조 체계를 구축한 것. 먼저 꾸준한 노력으로 악취 민원이 2005년 대비 90% 감소한 안산시는 염색단지 백연 제거 방안을 내놓았습니다.
흄을 제거하는 것이 저의 가장 안산시의 숙원 사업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올해서부터 시작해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5개년 계획으로 해서.
시흥시는 대기정화에 사용되는 활성탄의 가격 폭등과 품질에 따른 방안을 강구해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양 센터에서, 그러니까 저희 센터만 알고 있을 게 아니라 올해는 한번 활성탄 업체들한테 이제 만약에 그게 있으면 활성탄 샘플만 양 센터에 줘라.
이 밖에도 각 기관들은 서로의 정보를 교류하고 상호 업무 협조와 지원을 통해 융합행정을 펼치기로 합의했습니다.
각 유관기관별로 맡은 바 협약사항을 성실히 이행하고 그 관련해서는 주기적으로 협의회를 구성해서 잘 이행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앞으로 위기 대응 체계를 구축해 불산이나 염산 등 유해 화학물질 포럼을 정기적으로 개최하고 연 2회 사고 대응 모의 훈련을 실시할 계획입니다. 주뉴스 플러스 최창순입니다.